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반한살 운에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있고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문서를 취득하고 부업을 시작해도 좋으나 사업을 확장하거나 창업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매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모으거나 협조가 잘 되고 남자는 딸이 크게 출세하는 운입니다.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수를 배우고 편재를 보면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모, 술수로 이름을 날리는 운입니다. 여행제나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이 발전하고 가세를 넓히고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는 운입니다. 축술이 만나 경영에서 성공하거나 사법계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우울증으로 발전에 제약을 받을 수 있고 불안하고 분주한 운입니다. 성취를 약화시키는 운입니다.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재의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할 수 있고 이성간 불화로 이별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하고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감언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되며 사기나 도난을 당하거나 도난의 누명을 쓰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할 수 있습니다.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질 수 있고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수표로 파산을 겪거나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하거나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아내와 직장생활을 극할 수 있고 돌발사고나 사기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상처할 수 있습니다. 기회가 깨져 재정 파탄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여자에게 배신이나 사기를 당하거나 돌발 사고로 손해볼 수 있습니다. 이복 형제자매로 인하여 재산 분쟁이나 불의의 난을 당할 수 있고 월주 편인은 남을 위해 노력을 해도 성과가 없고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인 운입니다. 명예와 권위를 소중히 하다가 오락과 잡기를 탐하고 그릇되게 정관을 이용하려다 명예를 잃고 명예를 손상시키는 운입니다. 관공서나 공직의 배경을 남용하여 흉화를 겪고 무리하게 취직하나 훗날 고생하고 신용이 있어 출세하나 서두르면 실패할 수 있습니다. 큰 재난이 발생하거나 생리사별하거나 불만족한 배우자를 무리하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축술이 형임으로 조실부모하거나 배신과 불신으로 형제 사이나 주인과 종업원 사이나 부부 사이의 불화로 고독할 수 있습니다. 위, 두뇌, 항문, 혈압, 심신장애, 뇌신경 이상, 심장 판막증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반한살 운의 건강관리를 잘하고 보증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